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금은 여름이고 그리고 <laughs> 제가 요즘 스트레스 진짜 많아서 그래서 저는 사고 싶은지 오래된 제모기 드디어 샀어요. 네, 그 보통 제모기 아니야. 그 보통 제모기 아니라 무슨 집에서 그 밀어내는 그런 거 아니고 IPL 그거 레이저 제모기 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. 어, 저는 진짜 예전부터 사고 싶었어요. 왜냐면 저는 진짜 어렸을 때부터 털쟁이거든요. <laughs> 그냥 털이 많아요. 그러니까 손에도 다리도. 그래서 요즘 여름인데 사실 약간 일부러 약간 너무 귀찮은 거야. 그래서 항상 긴 바지, 긴 치마만 입었어요. 네, 그거 약간 왜냐면 아무리 제모해도 아무리 밀어도 금방 나왔거든요. 거의 다음 날 바로 나오구나. 그리고 제가 예전에 약간 털쟁이라 제가 대학교 때 대만에서 약간 병원 가서 레이저 받아봤는데 뭐 물론 처음에는 효과 좋아요. 처음에 한 어, 몇 개월인가? 일, 일, 이 년 정도 가긴 갔어요. 근데 그 후에 그냥 그대로 돌아와요. 그래서 그거 생각하면 너무 짜증난 거야. 그 뭐 병원 가는 게. 특히 제가 예전에도 타이페이 가서 해야 되고 병원 한 번 갈 때마다도 뭐 시간도 들고 돈도 들고 그리고 사실 좀 부끄럽잖아요. 그 털 받는 게 <laughs> 그 의사가 막 겨드랑이 그렇게 막 하고 사실 좀 부끄럽기는 하고 그래서 여러모로 생각해서 아, 저 같은 사람은 아마 딱 집에서 용 제모기 필요하는 것 같아요. 음. 그래서 제가 여러 군데 비교해보니까 아, 사실 그렇게 많이 비교하지 않아. 그냥, 그냥 일본에서 레이저 제모 순위 일 위로 그냥 정했어요. 그냥 대만 사이트에서 무슨. 왜냐면 대만에 이런 거 그렇게 많이 안 판 것 같아요. 왠지. 그래서 그냥 일본 순위나. 근데 한국에도 이런 제품 많은데 브랜드 너무 많아서 뭐가 좋은지 몰라가지고 그냥 좀 대표적인 걸로 골랐어요. 음. 그래서 제가 고른 거는 브라운 제모기 제일 많이 포함된 걸로. <laughs> 예, 이거 머리. 아, 왜냐면 저는 털 진짜 많아요. 진짜 진짜 그냥 털쟁이야. 그래서 아무래도 한번 할 거면 제대로 하는 거 낫지 않을까? 아니면 나중에 뭐 어디도 못하면 좀 짜증나잖아요. 음. 스마트 IPL 지속적으로 피부톤을 감지하는 자동 샘시. 음. 뭐 딱 봐도 뭐가 좀 대단해 보이잖아. 빠르고 효과적인. 어, 그리고 이거 또 왜 이거 고르냐면 이거 일주일에 한 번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다른 곳에서 다른 브랜드 보면 뭐 이 주에 한 번, 삼 주에 한 번, 한 달에 한 번, 뭐 일 점 오 주에 한 번, 십 일 한 번, 뭐 너무 많은 거야. 저는 그런 거 기억하기 귀찮아서 이거 무난하게 그냥 일주일에 한 번 쳤잖아요. 어. 이거 오늘 다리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 피부톤도 감지, 자동스럽게 감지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뭔가 very very good한 느낌이에요. 어. 브라운이니까 믿음 가요. 저는 세트로 샀으니까 이것도 있어요. 커터나 귀터 제거기. 어, 어, 뭐 사실 귀, 귀터는 저는 모르겠고 뭐 커터 정도면은 관리할 수는 있죠. <laughs> 근데 귀터 관리하는 사람도 있어요? 귀털 많은 사람도 있나? 뭐 모르겠고 하여튼 이렇게 구성되어 있으니까 아, 저는 진짜 이거 예전부터 사고 싶었어요. 아마 몇 년 전부터. 근데 요즘 기술이 좀 더 아무래도 발달되니까 이제야 산 거예요. 지금 좀 웃기지만 사실 이 선글라스는 저는 아직 산, 그 한 번도 사용 안 해봤거든요. 작년에 사가지고 진짜 지금까지 한 번도 사용 안 했어요. 근데 지금은 제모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해요. 예, 제모기 위해서. 맞아, 왜냐면 이 제모기는 아 제가 와이드로 했어요. 왜냐면 다리로 해보려고 해서. 그래서 아무래도 그 선글라스 끼는 거 좋을 것 같아요. 거기 쓰는 거 보면. 저도 좀 긴장하거든. 혹시 아플까봐. <laughs> 하여튼 저는 시험 정신으로 해볼게요. 일단 아까의 사용 후기는 음, 일단 제가 처음에 써보니까 사실 좀 무서웠어요. 일단 어떻게 사용하는지, 그리고 아플지 좀 무서웠어요. 어, 그리고 빛이 얼마나 강한지도 좀 무서웠어요. 물론 선글라스 꼈지만 간단하게 말하자면 생각보다 별로 안 아픈 것 같아요. 음. 근데 약간 털 조금 난 부분으로 생각하면 아, 조금 아픈 데는 있기는 이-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전체적으로 별로 그렇게 크게 느낌 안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약간 이거 피부색에 그 알아서 알맞게 강도 조절하니까 괜찮긴 해요. 어, 그렇게 아프지는 않아. 근데 빛이는 좀 강하긴 해요. 음, 아무리 생각해도 아마 선글라스는 필수인 것 같아요. 선글라스는 꼭 끼는 거 좋고, 그리고 사용하기도 생각보다 아마 쉬울걸요? <laughs> 좀 몇 번 정도 연습하고. 아까는 처음 써보니까 어떻게 쓰는지 사실 그 제대로 모르는 거야. 그래서 아까 한번 써보고 한 여러 번 써보니까 어, 조금 뭐 어, 어떻게 쓰는지 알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쁘지는 않아요. 음. 그래서 아마 제가 이따 샤워 후에 또 다시 꼼꼼하게 평소에 좀 다른 미세한 털들이 제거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뭐 예를 들어 손가락 이런 작은 털들이 처음 써보니까, 그리고 이런 거는 저는 다른 제모기 안 써봤는데 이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써본 대로 일단 손잡이도 편하고 빛이 더 잘 나오고 똑똑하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디자인은 이뻐. 저는 기계는 이뻐야 돼요. 진짜 기계 입으면 볼 때마다 기분도 좀 좋아지잖아. 음. 아무래도 가격도 싸지 않은데 그, 그 정도 이- 입어야죠. 그래, 뭐 일상 제 후기인데 뭐 저 같은 털쟁인데 약간 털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면 저 제 생각에 이거 한 집에서 하나 사두는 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저는 진짜 이거 병원 가, 가, 갈 때마다 시간을 걸리고 또 기다려 대기해야 할 거 아니에요. 또 그래서 어 갈아입어야 되고 그리고 또 뭐 마취나 뭐 그런 거 해야 돼. 그 과정 너무 귀찮은 거야. 그냥 집에서 하는 게 언제든지 할 수 있고 그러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. 음, 저는 그래요. 하여튼 이상은 제 제목이의 정보 공유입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